안녕하세요. 빌딩멘토 더빌딩 강남부동산의 최의혁입니다. 빌딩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매물 선택입니다. 기준이 없기에 어렵고 기준이 있다고 해도 적지 않은 금액이 들어가는 만큼 무슨 문제라도 생기지 않을까 고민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처럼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 제대로 된 매물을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확신이 없이 선택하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준을 넘어서는 경우도 있고 자신이 생각한 만큼 확신을 가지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 기다리면 기회가 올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후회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상황을 먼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매물을 선택하라는 것은 최근 매매 사례를 통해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맞는지 가장 쉬운 단계에서 조금씩 고급적 전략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성공적으로 매입한 사례를 바탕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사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비교적 쉬운 단계의 투자이니 참고하시기에 좋은 사례가 될 것입니다. 투자를 고민하고 있다면 먼저 방향을 잡는 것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각자의 상황은 다르기에 빠르게 결정할 수 있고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수자가 빌딩 투자를 희망하는 목적은 사옥 및 임대 수익용으로 가능하나 사옥으로 사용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며, 자신이 선호하는 지역은 강남 서초 지역이나 자신의 사업과 관련하여 강남 지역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빌딩을 투자하려는 목적은 사옥으로 사용하게 되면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사무실을 한 곳으로 모으는 효과가 있고 일의 효율성을 높이는 목적도 있으며 직원들의 관리에 수월하고 좋은 인재를 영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직원들이 출퇴근 용이한 지역이었으면 좋겠고 교통이 편리하고 어느 정도 주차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건물을 희망했습니다. 결국 강남이나 서초 지역이 주 사업 무대이기에 고객 유치에 유리한 건물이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위치는 역에서 도보 십 분 내로 수요가 탄탄한 지역에 위치하기를 희망했습니다. 대부분 매수를 희망하는 단계에서 생각하지 못하고 추천하는 매물에 집중하다 보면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갈팡질팡하다 시간만 보내게 됩니다. 브리핑 단계에서 자신과 어울리는 매물이 어떤 것인지 자신의 욕구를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건물을 가지고 심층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선택의 폭은 처음부터 너무 좁게 잡으면 볼 수 있는 매물이 한정됩니다. 처음에는 넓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고 자기의 목적을 조금씩 줄여가는 것이 방법입니다. 사용함이 목적인지, 당장 사용하지 않아도 향후 시간을 두고 사용해도 가능한 것인지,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임대료면 만족할 것인지, 이자 부담이 없는 수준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끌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검토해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또 매수를 소망하고 있다면 자신의 자금 상황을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자신의 자본 상황과 입주 시점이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마음이 든다면 은행에서 감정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이 선택한 매물이 적절한 가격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결국은 감정가가 너무 차이가 난다면 자금 운용 면에서도 차질을 빚게 됩니다. 그 전에 미리 은행 감정을 해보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자신이 상황에 맞게끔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너무 과다한 레버리지는 지금 상황에 위험하다고 하지만 자신이 내고 있는 임대료 수준이 높다거나 자신이 가진 자금이 충분하지 않다거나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레버리지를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활용할 것인지, 오십 퍼센트 정도 활용할 것인지, 팔십 퍼센트 정도 활용할 것인지 미리 체크해 보는 것도 방법이 될 것입니다. 하나의 매물이 선택된다면 조금씩 자신의 조건에 맞는 방향으로 설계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제일 먼저 자신이 어떤 수준에 있는 매물을 좋아하는지, 나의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대부분은 가장 쉬운 단계를 추천드립니다. 별다른 노력 없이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는 매물을 선택하는 전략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 다음으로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노후 건물을 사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임차인을 변경하거나 리모델링 등을 통해 가치를 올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급 단계는 새로 지어서 가치를 재창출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가치를 무시하고 신축을 통해 새롭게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어려운 단계이면서 가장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혜택이 있으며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바탕으로 실제 일어났던 매물을 실제 거래한 사례를 바-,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최근에 거래된 사례이고 강남구에 위치해 있는 매물이며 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건물입니다. 도로 여건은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지 백육십 평, 연면적 사백사십구 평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준공하여 건물 관리 상태 양호하고 주차 아홉 대 정도 가능하며 승강기가 있는 건물로서 주변 평당가에 비해 경쟁력 있는 매물이라 선택되어 위 건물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매매 금액이 백삼십억일 때 보증금 오억에 월 임대료 사백오십만 원으로 계약된 상태에서 총 경비는 백삼십일억 정도 들어가는 걸로 예상하였습니다. 은행에서 매매가 대비 팔십 퍼센트 대출을 실행하여 실투자금이 이십칠억 정도 들어간 사례입니다. 현재 수익은 굉장히 낮게 나타납니다. 결과적으로 수익을 목적으로 할 것이냐, 향후 사용 목적과 시세 차익에 중점을 둘 것이냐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다음은 레버리지를 오십 퍼센트 활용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매매 금액은 동일하고 보증금 오억, 월임대료 사천오백원 동일한 상태입니다. 다만 레버리지 금액이 줄어드는 만큼 이자 지출이 줄어들므로 해서 수익은 조금 높게 올라갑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안정적 투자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레버리지를 오십 퍼센트 정도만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자금 계획 단계에서 지금 현재 가용한 자금이 얼마인지, 향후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얼마인지, 그리고 취득 후에 들어갈 수 있는 비용들을 미리 점검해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전략이 되겠습니다. 건물 투자는 지속 가능해야 됩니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서 안정적으로 투자할 시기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 시점에서 누구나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는 의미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안전만 추구해서는 좋은 결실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뒤 뿌리 깊은 나무는 자태를 뽐내게 되는 것입니다. 금리 인상이 멈추고 거래가 활발해지고 경기가 좋아지는 시점에 투자하면 안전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시장은 그만큼 경쟁률도 높을 것입니다. 투자는 최선의 선택을 했다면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무작정 떨어질 것인가? 지금 시점에서 공포스러운 상황이지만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옥이라는 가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직원을 뽑는 것에 고객에 대하는 것에서 강남빌딩은 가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직원의 자부심 문제, 자신이 원하는 자신만의 색깔, 인테리어 등 고유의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옥은 든든함을 선사합니다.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분쟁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가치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은 좋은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투자는 시간을 견디는 힘이 필요합니다. 상승장의 경험으로만 무작정 오른다는 생각에서 정상적인 수익은 얼마인지, 그것이 실행 가능한 수익이라면 투자를 고민해도 괜찮을 것입니다. 파도는 높을 수 있지만 누군가는 그 파도를 즐기기 위해 기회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고수들은 지금의 상황을 눈여겨볼 것입니다. 밑에서 바라보는 모습과 정상에서 바라보는 모습은 너무도 다른 풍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강남 서초 빌딩 매매 중개 전문 부동산 더빌딩 강남은 선릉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